이 뭐 문제가 씨발 왜 이렇게 교훈이 없지? 오빠야, 쫄았나? 쫄았지?
좀 졸았어.
범죄와의 전쟁 보면 그 나오는 아줌마가 그런 소리 하잖아. 최민식을 보면서 오빠야 쫄았지? 아이씨, 문자가 많아서 쫄았냐? 아예 시도도 안 했네. 아휴. 아니 그 뭐, 뭐라도 좀 써보긴 써봐야 될 거 아니야, 이 씨발놈아 진짜. 시도도 안 하고 접는 게 뭐 말이가 생각보다 씨, 개 쉬운데. 아니 아무 교훈이 없어요. 구하고자 하는 게 에프 삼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C는 P 플러스 Q 파이다. A는 일보다 작다. 뭐 하는데 지금?
아니, 가방만 싸는 거.
가방을 싸? 음, 씨발놈이네 이거 진짜. 아니, 아 F 분모 제로 가니까 분자 제로 가는 거 아닙니까? 에프 제로 빵 아이가? 로피탈 정리 안 쓸 겁니까? 미분하시면 이엑스, 위에 거 미분하시면 F prime X. 어우, 밑에 거에다가 빵 집어넣기가 어려우니까 그래서 다시 뭐 할 거야? 어, 한 번 더. 그런데 이거는 안 해봤는데 나. 존나 이상하네.
그냥.
분모 또 제로 가니까 분자 또 제로 가야 되겠죠? 이거 왜 안 해봤지? F prime 제로는 또 제로. 이건, 이거는 아예 시도도 안 해봤는데, 그제? 문제 풀 때? 그냥 당연히 뭐 이거 구하려면 어, 또 미분 해가지고 이 F double prime X 영 집어넣으면 영 나와야 되니까 F double prime 제로가 이씨 맞나?
네.
이게 극한값이잖아.
네.
여기 뭐 넣을 게 없으니까 이게 이렇게 나오고 여기, 여기 이렇게 되고 맞지?
네.
그래서 F double prime 제로는 이씨. 왜 이거, 이거 어제, 그래서 왜 안 했지? 존나 이상한데? 이거 다, 다 썼어 맞지?
하... 제로 안 될 겁니까 이거? 그러면 코사인 제로는 일이고 A 빵 B A 플러스 B는 빵 맞나?
네.
이 씨발 이게 그래 어렵나? Prime 안 할 겁니까? F prime X 마이너스 A sin X X sin X 플러스 X 코사인 X 맞죠?
네.
그래서 일 마이너스 A sin X 플러스 X 코사인 X 맞나?
네.
는 빵! 의 답이 알파 베타.
안
아니 씨발놈들아, 사인 코사인 양쪽에 흩어져 있는 거 보고만 있을 거가. 한쪽으로 몰아쳐야지. 맞지? 그래서 어, A 마이너스 일 사인 X는 X 코사인 X 맞지?
네.
그리고 내가 일로 오시고 네가 절로 가세요. 맞나?
네.
So 탄젠트 x가 a 마이너스 일분의 일 엑스 일 차 함수입니다. 원점 통과하는. 예? 그러니까 두 개의 교점의 x 좌표가 알파하고 베타다 맞나? 그러면 탄젠트 알파는 a 마이너스 일분의 알파, 탄젠트 베타는 a 마이너스 일분의 베타. 요까지 무슨 내가 무슨 창의적인 생각했냐? 난 지렁이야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했잖아. 난 뭐, 뭐, 무슨, 무슨 사고가 필요한, 이거 무슨 사고 있나? 어, 그래서 뭐 사실 이건 필요 없네. F prime 제로는 당연히 제로니까. 맞죠?
네.
요거 안 쓸 거가. 그 탄젠트 알파가 그래 a 마이너스 일분의 알파고요. 탄젠트 베타가 그래 a 마이너스 일분의 베타입니다. 그리고 밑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 있고, 그죠? 나는 무슨 아무런 창의적인 생각을 안 해. 저 옆쪽으로 베타 분의 일 마이너스 베타 분의 일. 어? 이거 통분돼 있는 거네?
네.
요거 요렇게 바로 쓰면 되겠네? 요거 바로 날리 보면 되겠네? 그래서 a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마이너스 베타 분의 일 맞습니까? 어? 어? 여기 있네? 어, 탄젠트 베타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뜻이잖아.
뭐 씨발 뭐 맞아. 그냥 뭐 마, 사분의 삼 파이네 이거. 베타. 뭐 개어렵나? 근데 뭐 했나 내? 오, 베타가 마이너스 일이라고? 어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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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탄젠트 그래프 그리면 요렇게 여기가 파이, 여기가 마이너스 파이, 여기가 영. 맞지?
네.
얘 그림을 그리면 요렇잖아. A는 일보다 작다 이랬으니까. 맞잖아. 문제 메뉴에 A는 일보다 작다. 그러니까 음수 X니까 원점 통과하면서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까? 여기가 베타라는 거 아닙니까? 점대칭이니까 여기가 알파 아니야?
네.
이거 사분의 삼 파이잖아 이거.
네.
높이 마이너스 일이고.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네 이거. 그 알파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, 베타는 사분의 삼 파이. 뭐 씨발 뭐 뭐가 필요한데? A는 얼만데요? 아니 뭐 아까 A 마이너스 일분의 베타가 마이너스 일이라며. 맞나?
네.
맞나? 그래서 A 값은 뭐? 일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. 맞죠?
네.
B 값은 마이너스 A니까 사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일. 맞죠? 씨발 뭐 하자고. 더블 프라임을 해. 마이너스 A 코사인 X 마이너스 플러스 코사인 X. 아이 씨발 귀찮아, 개귀찮네. 플러스 요렇죠. 제로 집어넣을 겁니다. 맞나?
네.
그러면 일 더하기 일 더하기 마이너스 A 맞나?
네.
이 마이너스 A. 그래서 C는 이분의 이 마이너스 A.
뭐 하자고? 끝났죠? 베타 마이너스 알파 나와 있고요. 그렇죠? 뭐 다 끝났습니다. 계산만 하면 답인데. 야, 뭐, 씨, 씨발. 삼십 번 치고는 너무 개탈하지 않나? 개허탈하네.
좀 예.
완전 정지.